사운드 나는데? 사운드 났어.
어.
핑에 와마이.
주식방에 있는 것 같아.
핑에 와마이에요. 주식 제가 넣어드릴게요. 잠시만.
그 있네. 주식 안에 있어. 주식 안에 있어, 알리바이.
주식 안에 있어요? 핑.
네, 있어, 있어, 있어.
엎드려 있어요, 엎드려.
수류탄으로 던져주는 거.
수류탄 없어요.
나 주식 죽었어.
하나 더 있어, 하나 더 있어.
아.
주식 하나.
반피.
사이.
와, 저게 안 죽어?
나이스.
나이스. 하나 더, 하나 더. 딴 애다. 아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들어갔네요, 거기로.
부상인가? 부상이네.
닭이라서.
많이 썼을 것 같은데?
없어, 없어. 약 없어. 아, 또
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 아마이 반피였어.
끝이구나.
아, 복도 끝이다.
복도 끝이다.
복도.
오!